위험하게 시래.
시 김나경 시인님의 아, 시 낭송이 계신데요. 아, 포천시 주민제안 공모 사업에서 선정되어서 마음소리 시 낭송 공동체를 창단하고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시 낭송 문화를 이끌고 있는 김나경 시 낭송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세요. 예. 광복절 기념이나 시낭송 우리 그 콘서트 위안부 피해자 기념의 날 다양한 지역 문화 행사를 하셨는데요.
그러니까.
시인, 시민들과 큰 울림을 주실 걸로다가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어, 포천시 주민제안 공모사업으로 마음소리 낭송회라고 공동체를 삼 년간 했어요. 저는 마음소리 낭송회 대표였고요. 여기 친구는 저랑 같이 하는 박귀옥 회원입니다. 오늘 일정이 없던 연서 프란체스카 이승만 대통령의 부인이신 프란체스카 도노리의 연서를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아, 잠깐만. 한마디 있어. 이야기. 네. 연서.
프란체스카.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백 사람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당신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열 사람 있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나입니다.
이 세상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그것은 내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태양의 강론. 음.
끝난 거야?
태양 아까.